안녕하세요. 2025학년도 중앙대학교 K-MOOC 디지털 프로그램 신규 강좌 서포터즈 나성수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중앙대학교 송혜덕 교수님의 AI 기반 학습 콘텐츠 개발 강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AI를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고민하는 여러분에게 이 강좌를 추천합니다. 그럼 K-MOOC 강좌란 무엇일까요? K-MOOC는 한국형 온라인 강좌로서 수강 인원 제한이 없고 모든 사람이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오픈형 온라인 학습 과정입니다. 이번 디지털 프로그램에서는 중앙대학교에서 다음과 같이 3개의 신규 강좌가 개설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본 영상에서는 송혜덕 교수님의 AI 기반 학습 콘텐츠 개발 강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 소개입니다. 오늘 소개할 AI 기반 학습 콘텐츠 개발 강좌는 교육 4번 계열의 기본 강좌입니다. 수강 신청 기간은 6월 10일이며 운영 또한 6월 10일까지 이루어집니다. 강좌 운영 이후 심화 과정은 6월 7일부터 8일까지 이틀간 이루어집니다. 본 강좌를 통해 수강자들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학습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첫째, AI 도구의 교육적 기능 이해 및 유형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둘째, 디지털 콘텐츠 및 포트폴리오 제작을 실습할 수 있습니다. 셋째, 맞춤형 피드백 도구 및 자동평가 설계 역량을 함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본 강좌를 맡고 계신 송혜덕 교수님은 중앙대학교 교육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수강자들에게 관련 지식과 정보를 명료하게 전달해 주실 것입니다. 강좌의 커리큘럼을 살펴보겠습니다. 본 강좌는 전체 7주차로 계획되어 있으며 강좌 주차 6주차와 시험 주차 1주차로 구성됩니다. 주차별 자세한 학습 내용은 오른쪽 표와 같습니다. 강의 평가 방법 및 이수 기준입니다. 평가는 퀴즈와 기말고사로 이루어지며 각각 가중치를 차등으로 두어 평가합니다. 본 강좌 수강 완료 후 전체 100점 만점 중 60점 이상을 달성하면 이수로 처리됩니다. 그럼 수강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K-MOOC 사이트에 접속해야 합니다. 사이트 접속 후 강의 신청을 위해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만약 기존의 회원이 아닌 경우 회원 가입을 먼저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었다면 K-MOOC 검색창에 중앙대학교 AI 기반 학습 콘텐츠 개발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검색 후 강의 목록 중 앞에 보이는 썸네일의 강의를 선택한 후 수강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강의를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프로그램 신규 강좌를 수강한 후 이수증을 발급받으시면 전문가 심화 과정까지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